돈돈 돈브라더즈 돈돈 돈브라고잉 돈돈 돈브라더즈 돈돈돈돈돈돈돈 예. 엉망진창으로 날뛰는 녀석 완벽이야. 의욕이 넘치네. 상당꾸러기처럼 부딪혀 나가봐. 달려나가자 So my way. 타오른다 귀신의 혼이 바람보다 더 빠르게 가게 그 자리에 내가 가본다. 이판사판으로 승부다. 지금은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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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어찌됐든 해치우자. 아바타 change go go. 어떤 시간도 don't cry. 마음은 빛이니까 슬픔을 퇴치해갈 거야. 절대로 나야말로 only one. 돈돈 돈브라더즈 돈돈 돈브라고잉 돈돈 돈브라더즈 돈돈돈돈돈돈돈 예.